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팔월 팔일 월요일 묵상과 기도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폭염 경보가 내렸는데 하나님께서 저희들의 건강을 꼭 붙들어 주셔서 이 무더위를 너끈하게 이겨나갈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은총의 말씀은 레위기 이십일 장 십육 절로부터 이십이 장 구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에게 말하여 이르라. 누구든지 너희 자손 중 대대로 육체에 흠이 있는 자는 그 하나님의 음식을 드리려고 가까이 오지 못할 것이니라. 누구든지 흠이 있는 자는 가까이 하지 못할지니 곧 맹인이나 다리 저는 자나 코가 불완전한 자나 지체가 더한 자나 발 부러진 자나 손 부러진 자나 등 굽은 자나 키 못 자란 자나 눈에 백막이 있는 자나 습진이나 버짐이 있는 자나 고환 상한 자나 제사장 아론의 자손 중에 흠 있는 자는 나와 여호와께 화제를 드리지 못할지니 그는 흠이 있은즉 나와서 그의 하나님께 음식을 드리지 못하느니라. 그는 그의 하나님의 음식이 지성물이든지 성물이든지 먹을 것이나 휘장 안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요 제단에 가까이 하지 못할지니 이는 그가 흠이 있음이니라. 이와 같이 그가 내 성소를 더럽히지 못할 것은 나는 그들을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임이니라.
이와 같이 모세가 아론과 그의 아들들과 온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그들로 이스라엘 자손이 내게 드리는 그 성물에 대하여 스스로 구별하여 내 성호를 욕되게 함이 없게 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그들에게 이르라. 누구든지 네 자손 중에 대대로 그의 몸이 부정하면서도 이스라엘 자손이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는 성물에 가까이 하는 자는 내 앞에서 끊어지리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아론의 자손 중 나병 환자나 유출병자는 그가 정결하기 전에는 그 성물을 먹지 말 것이요, 시체의 부정에 접촉된 자나 설정한 자나 무릇 사람을 부정하게 하는 벌레에 접촉된 모든 사람과 무슨 부정이든지 사람을 더럽힐 만한 것에서 접촉된 자, 곧 이런 것에 접촉된 자는 저녁까지 부정하니 그의 몸을 물로 씻지 아니하면 그 성물을 먹지 못할지며 해질 때에야 정하리니 그 후에야 그 성물을 먹을 것이니라.
이는 자기의 음식이 됨이니라. 시체나 찢겨 죽은 짐승을 먹음으로 자기를 더럽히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그들은 내 명령을 지킬 것이니라. 그것을 속되게 하면 그로 말미암아 죄를 짓고 그 가운데서 죽을까 하노라. 나는 그들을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이니라.
신체적인 흠이 있는 제사장은 제사를 집전할 수는 없지만 성물은 먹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부정한 제사장은 제사도 성물도 가까이 해서는 안 되죠. 먼저 제사를 드릴 수 없는 제사장의 흠에 대해서 살펴볼까요? 제사장에게 신체적인 장애는 흠으로 규정됩니다. 흠은 제사를 집전하기에 부족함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부정함을 뜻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흠이 있는 제사장은 제사를 집전하지는 못하지만 하나님의 음식은 먹을 수 있습니다. 장애를 차별하는 것이 아니라 흠없는 제사장을 통해 온전한 예배를 강조하기 위함이죠. 오늘날의 예배에서는 예배 인도자의 이런 신체적인 조건은 무의미합니다. 대신 영적, 인격적 자질과 은사가 구비되어야 하죠. 그런데 이러한 면이 아직 부족하거나 여기에 흠이 있다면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까요? 갖추어질 때까지 예배 인도자의 자리에서 물러나 있는 것이 옳겠죠. 두 번째로 제사와 성물을 가까이 할 수 없는 제사장의 부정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흠 있는 제사장은 제사는 드릴 수 없지만 거룩한 음식은 먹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부정한 제사장은 제사도 집전하지 못하고 성물도 먹을 수 없습니다. 제사장의 부정함은 온전한 제사를 드리는데 장애물이고 성물을 오염시키는 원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제사장의 부정을 심각하게 여기시죠. 제사장이 부정하게 되는 것은 나병이나 유출병 환자이거나 부정한 것을 만진 경우입니다. 부정한 제사장은 그 병이 낫거나 부정한 것을 만진 경우에는 일정한 시간이 지난 뒤 정결의식을 치른 후에 제사장의 직무를 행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성령님이 거하시는 성전이고 신령한 제사를 드리는 거룩한 제사장입니다. 우리를 부정하게 만드는 모든 죄악을 멀리하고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 자신을 정결하게 하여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예배를 드리는 제사장이 되도록 하십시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비록 저희에게 흠은 있더라도 부정함은 없도록 이끌어 주옵소서. 오늘날의 부정함은 죄악을 행함과 구별되지 않은 삶입니다. 거룩한 삶의 예배를 드리기 위해 오늘을 구별하는 거룩한 제사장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